안녕하세요. 취미인 방윤제입니다. 오늘은 작년에 취목을 땄던 석화회를 분올림하는 걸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. 근데 뿌리가 잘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잘 내렸다고 생각을 하면서,
취목을 왜 따요?
예?
취목을 왜 따?
일단 이게 뿌리가 뭐랄까 너무 가지가 너무 올라가 있어가지고 조금 주저앉히는 걸로
네. 네. 네.
하기 위해서.
왜 그냥 그게 가지가 올라가요?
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해? 이거 기른 사람한테 물어봐야지.
안 길러도 그 부감독님 정도 되면 다 알아야 그 영상에 출연할 자격이 주어지는 거 아니에요?
그거 출연 안 해도 돼?
예?
출연 안 해도 돼?
뭐, 안 오면은 이제 그 댓글로 난리가 나겠지. 왜 부감독이 안 나오냐. 그 못생긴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다.
그거보다
뭐, 응? 뭐 그러지 않을까요?
뿌리가 안 나고 풀만 난 것 같아. 어이씨. 풀만 열심히 자란 것 같은데 불안하게. 나기는 났습니다. 일부.
자, 우리 일반적으로 석화회는 삽목으로 번식을 하죠.
예.
삽목으로 번식을 하는데, 그래서 대개 이제 유목대로 이렇게 쭉 올라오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이제 중간에서 가지가 분개해가지고 나무가, 그 가지가 중간에서 올라와가지고 밑에가 조금 부족한 듯한 느낌? 그걸 하는데, 지금 이렇게 취목을 하는 이유는 이 나무는 그렇게 이제 그 가지가 높이 떴는데 요걸 갖다가 주립처럼 주저앉을 경우에 작품성이나 장래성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우리 그 부감독님이 마음대로 착각을 한 거잖아요.
착각이 아니라 뭐 현실이에요?
아, 그게 현실입니까?
예.
언제부터 현실이 됐습니까?
이제 요걸 따놓으면, 왜 혔을까를 느끼게 될 겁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예.
아, 그러면,
지금은 이제 잘 드러나지 않아가지고 요게 그런데 요게 이제 딱 따내는 순간, 이게 왜,
예, 예. 조금 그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, 그리고 그 우리 구독자님들도 보니까 조금 흙을 더 긁어내고 자르는 거 좋지 않을까요?
다 됐어요.
다 됐어요, 벌써?
이거 얇아서.
아,
그래도 뿌리가 좀 났습니다.
그 앞에 그 풀 같은 것도 좀 뽑아주고. 아, 참 서비스 차원에서.
아니, 이게 땅바닥에 있다 보니까 이게 뭐 어쩔 수 없는 그 여건상.
예. 아이, 뭐야, 어쩔 수 없기는 1초도 안 걸린구만. 이 기분으로 우리 그 부감독님이 카메라를 잡았을 때 까칠남 역할을 하는구나.
아, 그런 거야?
예, 이렇게 한 소리씩, 한 마디씩, 잔소리하는 재미로.
아닌데? 응. 아닌데?
아, 그런 것 같은데? 이거 해보니까 재밌네?
아니요. 여기를, 아, 이거 좀 흙을 털어내야 되겠지. 이게 왜 했는지를 보여주려면.
예.
응? 여기에서 이제 원래 여기 있었던 건데, 예?
예.
여기를 이렇게 딱 자르니까 요 상태보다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안정감이 있고,
예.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일단 붙여놓고.
예.
예.
요렇게 있었던 것을 여기서부터 요까지 높다 이거죠.
그러죠. 분기하는 높이가 높다 이거죠.
예.
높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낮추려고, 그 분기하는 높이를 낮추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, 그래서,
예. 또 이제 뿌리 이빨이 이제 좋게끔 하려는 그 저 측면에서 했는데, 그래도 예상 외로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.
예, 예, 예,
근데 이제 요쪽이 조금 그 평근이 안 났는데, 요쪽은 뭐
예. 그건 뭐 이제 시절 세월 가면은, 예, 지가 아수면 나오니까.
또 나오겠죠. 그래도
아, 좀 같은 위치에다 놓고 지금 작업해요. 왔다 갔다 하지 말고, 찍는 사람 입장도 좀 생각해 줘야지. 왔다, 그때,
아니 선생님도 이랬어. 그래서 내가 카메라 옮기고 막 이랬다고요.
예.
응?
근데 나는 그 카메라는 부감독님보다 솔직히 조금 잡아왔잖아.
아, 그래?
부감독님이 훨씬 많이 잡았지.
아, 또 그게 또 그렇게 되는 거야?
예. 숙달되지 않은 그
응? 그래도 나름 잘 났습니다.
상머슴을 위해서. 예. 예. 일단은 뿌리가 다 나와줬으니까.
예. 아, 그리고 요렇게 이제, 여기 이제, 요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?
예.
이제 요렇게, 요렇게.
예, 예, 예,
그러면, 훨씬 더, 안정감도 있고, 그렇게 되지 않느냐.
예, 예.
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거고.
그 머슴님, 거기서 그 화판 좀 챙겨주세요.
합판, 아, 여기 있구나.
예, 그 조금,
합판 찾으러 왔는데 어디 있는지 찾고 있었어. 응? 하기 전에 이게, 이거 갈립은 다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, 참.
예, 성질이 급하다 보니까.
아니, 그 성질이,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찍자 그래가지고 지금 느닷없이 혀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고, 그것은. 예.
그러니까 주최측 농간이었구만.
그러죠.
예,
이 갈립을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예.
이거는 왜 안 했을까? 갈립 제거를.
내가 바빠서 그래, 이게.
뭐 게을러서 그랬다고 볼 수도 있고.
게으르지는 않았고, 응? 이게 가정사 때문에 이게 간만에 또 왔더만. 어? 이게 4월 달에 하려는데 조금 이른 저기도 있는데 지금 보니까는 손이 좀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아서.
고무줄을, 노란 고무줄을, 이제 우리는 뿌리를 고정시킬 때 노란 고무줄을 쓰잖아요.
예.
근데 이 고무줄이 세 가지가 있어요.
예.
똑같은, 그 길이 폭은 똑같은데, 이제 1.5mm,
두께가 틀린 거?
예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쓰는 것은 지금 그 합판에 감겨진 고무줄 한번 보여주세요.
그거는 얇은 건데? 이게 1mm짜리?
예, 그 1mm에서 1.5mm 그 사이고, 예, 지금 이 한 대에서 이렇게 날아가는 고무줄이 하나가 있거든요. 요거?
이건 좀 넘네. 이거 한 두 배는 되네?
예, 그게 이제 3mm짜리입니다.
3mm?
예, 그것보다 더 큰 것이 또 5mm짜리가 있거든요.
예.
근데 분재 그 화분, 이, 뭐야, 분작업할 때, 뭐야, 합판 작업할 때 쓰는 것은 3mm짜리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게 삭을 때쯤 되면은 분갈이를 해주면 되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햇볕 보는 데는 잘 삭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고무줄이 천연으로 된 고무줄이 있거든요.
예.
천연 소재 고무줄을 쓰면은 고무줄이 분 안에서도 다 썩어서 없어지더라고요. 근데 뭐 하여튼 그래요.
할 말 없으면 뭐 아무튼 그렇대.
이제 그 솎아내는 작업은 나중에 하고, 늙어서 잠 안 오면 하고, 일단은,
예. 마무리를 해요?
예, 마무리를 해야죠. 일단은 이렇게 뿌리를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, 뿌리 정리하는 작업, 일단 제 위치에서 안 난 뿌리들은 지금 제거를 하는 거죠.
예.
완벽하게 팔방근을 얻기 위해서는 제 위치에서 나지 않은 뿌리들은 제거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지금 길게 자란 뿌리도 저렇게 제거를 해주고, 좀 설명해가면서 해요. 나 시키지 말고, 예?
예? 아, 다 하시잖아요. 다 하시잖아.
아, 그러니까 나 시키지 말고.
아, 잘 설명을 하시면서 왜 나한테 그래? 아,
그 다음에 저렇게 잘라내는 것 한번 이쪽 잘 보이게 한번 해보세요.
예? 여러 개요?
예. 자, 저것이 과거에 나무 껍질을 벗겨낸 자리까지 쏙 들어가 가지고 저렇게 파내야 나중에 상처가 아물더라도 깔끔하게 아물죠.
그렇죠.
길게 남겨놓으면은 거기가 썩어 들어가요.
예.
그 대신 저기다 이제 카토파스타나 뭐 이런 거 안 발라도 되는데, 그건 바를 필요, 이걸 발라야 되느냐라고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안 발라도 됩니다. 근데 대신에 저 안에까지 남겨놓지 말고, 그 껍질 없는 부분 남겨놓지 말고 전부 저렇게 깊게 파고 들어가야 돼요.
딱 잘 잘라야지.
그 밝은 재 못 쓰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
예?
나는
이거, 어? 나도 이거는 이제 처음 써보는데, 올해부터.
작년부터.
작년에는 별로 안 썼던 것 같고. 어? 아, 일본 동영상 보니까, 이거 써서, 원래 보면 통에 조금 들어있는 거 그거 썼지 않습니까? 다른 데 보면, 동영상에 보면.
루톤.
예. 근데 요거, 그 할아버지가 전문적으로 쓰시는 게 이거 괜찮다고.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그 가격도, 좀, 그 루톤보다 싼 거 같죠? 예?
네, 합니다.
싸지요?
예.
하여튼간 좀 싸고 저렴하고, 어?
자, 지금 우리
뭐 누가 뭐 그 싼 게 비지떡이라는데 비지떡이는 아닌 것 같고.
부감독님은 지금 합판 작업을 해서 화분 밑받침에다 쓰는 것이 아니고 집에서 채소 받쳐 먹던,
채소 아닌데 이거 산 거예요, 이거.
받쳐 먹던 바구니가 아니고 상관합니다.
응? 아니 이거 깨끗한 건데 이게, 응? 이거 과일 바구니 저 파는 거 과일 바구니인가 이게?
그래서 딸기
딸기는 아니고 이게, 예.
심던 바구니. 근데 요게 물관리 진짜 힘들어요.
왜요?
금방금방 말라버리니까. 그래서 잔뿌리 발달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데 자기가 물 안 준다고 이 욕을 즐겼어요. 그래놓고 물 안 줬다고 막 뭐라고 합니다.
누가?
있어요, 그런 사람.
저는 이야기 안 했다고 우깁니다. 왜요?
아니, 뭐 평소 그러니까. 자, 저렇게 해서 하는 이유가 이 합판이 팔방근도 만들지만은 또 하나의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. 뭐냐, 저렇게 고정시켜 주면은 뿌리가 나는 동안 있죠.
예.
뿌리가 나는 동안 나무가 설사 흔들린다라고 하더라도 그 뿌리 끝 있죠.
예.
요것이 이제 움직여 갖고 뿌리가 상하는 걸 갖다가 방지를 해줘요.
방지를 해줘요?
그래 놓고 이제 또 지금 제가 그 작업을 안 했는데, 이제 여기다 철사를 엮을 거잖아요. 또.
예.
철사 엮고 그러니까 이중으로 고정이 되는 거죠.
예. 그리고 이제 뿌리를 요렇게 이렇게 간지런히 이렇게 좀 펼쳐주고 가지고.
그리고 요 작업을 하는데 이때 이제 뜬 뿌리가 생기거나 이제 방향이 잘못 나간 그 뿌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손으로 쓰는 타카 있거든요.
예. 예.
그 타카를 이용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, 우리 부감독님은 지금 대충대충 하고 있는 겁니다.
아니, 대충대충이 아니고 딱 됐는데?
예?
안 움직이잖아.
예. 말이 그렇다라는 얘기죠.
아니, 근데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.
예?
말씀을 왜 그렇게 하셔요, 근데?
아, 제 취미생활입니다. 건들지 마요.
아니,
나무 취미생활 영역은 건드는 게 아니에요.
그런 취미는 안 갖는 게 좋은 거라니까.
아, 그래서 악취미라는 말이 나를 위해서 생겨난 거예요.
예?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요.
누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긴 해요. 세상 그렇게 살지 말라고.
누가? 아니, 근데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딱인 것 같아, 진짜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소쿠리다 심는 이유는 소재를 배양하는 이 분들이 많이 쓰는데, 이 소쿠리를 쓰게 되면은 잔뿌리가 훨씬 많이 발달을 하거든요.
예.
그리고 뿌리가 감고 도는 게 없어요.
쭉쭉 뻗은다 이거죠.
아니, 쭉쭉 뻗는 게 아니고 감고 돌지를 않아요.
어,
왜 그러는 거니? 그게 물을 따라서 뿌리가 감고 도는 거거든.
어,
근데 이제 이 소쿠리는 바깥에가 전부 물이 없잖아요.
어, 어.
금방 더 빨리 마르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 뿌리들이 발육이 촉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쿠리를 이용하면 그렇게 되는데, 이 소쿠리를 이용할 때는 그 물 관리를 진짜 열심히 잘해야 돼요.
그건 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하는 거니까 뭐. 예?
그래서 또 이제
알아서 하시면 되는 거고.
또 모처럼 만난 분들이 또 지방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. 저런 걸 우리는 옛날에 쏙닥 플레이라고 했거든요. 다 들립니다.
쏙닥 풀?
예. 쏙닥쏙닥 한다라고 그러잖아요.
예.
그 쏙닥쏙닥 하는 그 플레이예요.
음,
만약에 살살 잡으면 들어가고 해야 좋은 거예요.
아, 자원 들어가고 하는 게 좋습니까?
너무
댓글만 안 달리면 상관없어요.
자연스럽고.
예.
캘러리도 좀 많고.
예. <laughs> 자, 그래서 이렇게 분올림한 나무들은 취목을 해서 분올림을 했거든, 땅에서 분올림한 나무든 어쨌든 이렇게 한 나무들은 1년간 나무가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. 뿌리가 완전히 활착해서 흙과 뿌리가 완전히 하나로 동화될 때까지 이게 움직여버리면은 그 잔뿌리 끝에 그 뿌리 끝 있잖아요.
예.
뿌리 끝 거기가 상하거든요.
예, 끊긴다는 얘기잖아요.
예, 끊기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물과 영양분 흡수가 잘 안 되고, 특히 소나무 같은 경우는 아주 치명적이죠.
치명적이다.
예. 그래서 고정을 잘 시켜야 되고, 그렇습니다. 예, 뭐 지금 이 우리 부감독님이 심심하고 잠 안 올 때마다 일본 동영상을 보더니 지금 일본 동영상에서 나온 거 비슷하게 지금 따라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아, 할아버지가 이렇게 해.
예.
응?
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본 동영상 보고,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 해서 발전시킨 방향이 있는데, 아,
응. 아, 근데 굳이 안 발전시켜도 돼요, 이것은.
안 발전시켜야 됩니까?
예.
예.
그렇다고 해서 이게 안 이게 흔들리냐? 안 움직이잖아.
예.
예?
예.
굳이 뭐,
저렇게 탁탁 치는 거 일본 동영상에서도 합니까?
할아버지는 여기 쳐요. 여기 선생님 마냥 여러 개.
아, 근데,
근데 나는 이거 소코를 해서 <laughs> 나는 이렇게 해주는 게.
예. 아, 나 그렇게도 쳐요. 그렇게도 해요.
알았어요.
예. 그렇게 하면은 흙이 많이 가라앉거든요.
예. 아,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 예?
예.
예? 예? 이렇게 하면 이제 딱 안정하게 되잖아.
예.
어? 됐습니다, 이제. 응? 그 할아버지가 했듯이 이거 이제 손 다치니까 이렇게 좀 구부리고.
예.
예.
그게 이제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하는 걸 지금 우리 예술식하고는 많이 조금 약간 다르잖아요.
이제 끝났습니다. 예. 예.
예술식으로도 해보고 지금 석화회만큼은 지금 일본 동영상 보고 그대로 한번 따라 해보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것이 과연 여기에서도 씨알이 제대로 맥히느냐 안 맥히느냐.
아니, 근데 간단하잖아. 여기, 뭐, 이거, 소쿠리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것은 움직이지도 않고 철사 한 줄로만 쭉 가면 되는데.
그러죠.
예?
근데 그게 뿌리빨 발달은 훨씬 더 도움이 되는데 이제 성장이 문제예요.
그렇죠.
성장은 아마 예,
근데 그 할아버지가 얘기하는 거는 분올림에, 이거 치목 따가지고 분임을 할 때는 이렇게 안 하고 일반 무광 화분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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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거기다가 했다가 3년인가 몇 년 있다가 이제 이게 굵힐 때 여기다가 하면은 빨리 굵어진다 그러더라고.
예,
소쿨에다가 하면은.
예,
그러니까 나는 지금 보면 그거를 이제 떠 넘어가지고 그냥 바로 여기다가 심었는데 실제적으로 그 할아버지가 하는 것은 동영상에 보면 무광 토분에다가, 예, 거기다가 심었다가
예. 아, 무색분이라고 그래요. 예,
한 3년, 4년 기른 다음에 목대를 굵히거나 할 때 이제 여기, 소쿨에다가 하면 빨리 굵어진답니다.
예, 아까 한번 해보세요, 또.
응?
뭐, 우리가 봤으면은,
응.
해봐야지.
그래서 이제 이렇게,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본 거고,
지금 처음 하는 건 아니죠. 작년에도 했죠.
작년에는 두 가지를 했었죠. 요 소쿨에 한 것도 있었고, 또 우리 받침, 저거, 예, 그걸로 한 것도 있고, 그냥 이렇게 푹 그 할아버지 마냥 유색분, 아니 무색분은 아니지만 유색분에다가 푹 심어놓은 것도 있고 그 세 가지를 했는데 이제 3년 뒤에 내후년에 한번 봐서 어떤 게 더 난가를 봐서 어?
예. 예술식으로. 네.
봐야죠. 근데 작년에 10개 심은 것도 쌩쌩하게 살아는 있습니다.
그 살아있으면 돼요. 일단
예, 다 하여튼 세 가지는 다 살아 있어요.
첫 해는 일단 사는 것이 목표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산 다음에 수영을 이제 생각을 해야죠.
예, 예. 그 이제 근데 그 결과물은 이제 3년 뒤에, 3년이나 4년 뒤에 분갈이 할 때, 그때 이제 뿌리빨이나 뭐 이런 거를 봐야 되는 거니까 아직 좀 시간을 좀 두고 봐야 되고,
예. 예, 그래. 뿌리빠른 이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.
어디서 소코에 심으면 장점을 얘기하는 게 어디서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뿌리가 이제 나오면서 다 분은 못 나가니까 돌잖아요, 뿌리가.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근데 이제 뿌리가 그 구멍을 따고 이렇게 나오니까 뿌리 전지 <laughs> 효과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, 여러분들은 잠시
그래서 잔뿌리가 많이 생긴다고 효과가 있다고.
우리 형수님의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<laughs>
아니, 그 얘기를 들었어요. 그 뿌리가 이제 밖으로 나오면서 그렇게 했어요?
아까 방금 전에 제가 영상 시작할 때 얘기했던 거예요.
아,
예, 그러니까 듣긴 들었어요.
난 늦게 왔으니까 이제.
예.
아, 그러시구나.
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물 주는 건 따로 하기로 하고 영상 마무리하죠.
예. 요게 정면입니다. 이상으로 석화회 취목 분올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